네, 안녕하세요, 양복구입니다. 드디어 이제 미스터김의 옷이 완성이 됐는데요. 입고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벨트 높이고, 근데 여기 주름이 살짝 벌어지네요. 약간 좀 힙이 뻥맞게 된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아마 입다 보면은 이제 더 푸세도리가 되거든요. 이 자리 잡음이. 그러면은 이 움직일 때 이 부분이 이제 늘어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아픔이 이런 식으로 살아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조금 입다 보면은 괜찮아질 것 같고, 기장도 적당하죠?
아, 네네.
네, 기장 적당하고 뒷모습도 잘 떨어지고, 이번에 바지 할 때 미스터 김이 골반이 아주 미세하게 틀어졌거든요.
맞습니다.
보통 바지를 좌우를 다르게 하진 않는데 이번에는 좌를 조금 다르게 하긴 했어요. 일단은 디테일을 보면은 지금 보시면은 이거 없이 이제 후크로만 진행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미조를 길게 뽑기도 하고, 그리고 턱주름을 넣을 수도 있고 턱주름을 없이 갈 수도 있고요. 저희는 이제 여기 동전주머니를 시계주머니라고 하죠. 옛날에는 시계를 여기에다가 넣기 때문에 겉으로 진행을 했고요. 한번 자켓까지 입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켓은 가봉 때도 잘 맞았었는데 지금 옷이 완성되고도 굉장히 잘 맞는 편이네요. 이번에 중점을 뒀던 게 여기 이제 볼륨감인데 여기 아픔이 아직도 많이 남아있죠. 그런데 밸런스가 잘 맞으니까 이 부분이 전혀 어색해 보이지 않거든요. 자켓을 풀러도 딱 이 정도 위치에 있는 게 딱 예쁜 위치거든요. 자켓을 풀렀을 때 뒤로 이렇게 넘어가는 옷이 아니라 자켓을 풀러도 바로 그냥 단추가 잠길 수 있을 정도의 요 놓임이 굉장히 잘 놓였다고 보여지고, 그리고 디자인은 원래 2버튼으로 하기로 했었는데 3롤 2로 진행을 했고, 제 옷들을 많이 봤으면 아시겠지만 잠그는 버튼이 좀 많이 다운된 걸 보셨을 거예요. 이 버튼을 다운시키는 이유는 체격이 크신 분들은 조금 시각적으로 날씬해 보이게 하기 위해서 다운을 시키는데, 미스터 김이 지금 살이 많이 빠져서 이제 조금 마른 몸이 됐어요. 그래서 평소 했던 것보다 버튼을 조금 up했습니다. 그래도 어색하지가 않아요. 지금 이 버튼 밸런스도 좋고요. 뒤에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떨어지고요. 그리고 이 부분이 바로 활동 품이에요. 이 정도는 남겨놔야지. 손 앞으로 한번 해보세요. 네, 지금 여태 입었던 옷들 중에 제일 편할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봐요. 아니다. 지금 전에 입던 옷들이 커졌지?
아, 이건 좀 많이 커졌어요.
네. 지금 미스터 김이 우리 양복점에 처음 왔을 때랑 체형이 많이 달라진 게, 예전엔 등이 좀 더 숙여져 있는 굴신체에다가 그리고 좀 더 체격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 1년 넘으면서 등이 좀 펴지고 그리고 살이 빠졌어요. 그래서 오히려 옷태는 더 훨씬 좋아진 그런 체형이고, 이 체형 유지하면은 딱 적당할 것 같고요. 자, 플러스 때도 다시 느낌 한번 보고, 네. 미스터 김은 그냥 편안하게 손 내렸을 때가 이 손인 거죠?
네.
네. 이것도 이제 중요합니다. 옷을 제작하실 때 손 위치가 왜 중요하냐면, 원래 손이 이런 위치에 있는 분도 있고, 미스터 김은 굉장히 손이 앞으로 가 있는 앞소매거든요. 이러신 분들은 저희가 소매를 앞으로 다는데, 그때 가봉 때 너무 의식해서 손을 뒤로 하는 경우에 제가 계속 여쭤봐요. 그러면 그래도 편안한 자세가 이 자세면 저희가 손을 뒤로 답니다. 자, 미스터 김의 이제 디테일을 200% 넣은 <laughs> 그런 옷인데, 어때요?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기장감도 괜찮나요?
네.
이 원단은 테일러 앤 로지라는 영국 원단이고 광택감이 없고 매트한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소재로 제 옷을 할까 해놨다가 제 패턴 수정한 걸 좀 보고 싶어서 제 옷에다 하면은 제 패턴을 정확히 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미스터 김 다크네이비 컬러도 없고 해서 제가 미스터 김한테 양보를 한 그런 소재입니다. 미스터 김 수트 제작기는 여기서 마치고요. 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